그렇다면 궁금이의 선택은?
나 결정했어.
어디로?
바로 숲세권이야.
궁금아, 안녕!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누구세요?
아, 뭘 누구세요? 홈줘 선배잖아.
우와,
궁금아, 내가 오늘은 빈손이 아니라 선물까지 가지고 왔다니까?
한잔할래?
아니야, 커피 같이 마셔. 내 것도 타나?
아, 한창 즐기고 있었는데 너 뭐야?
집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아, 여긴 내 집이니까 신경 끄라고. 아,
지구에서는 이렇게 지내면 엄마가 어떻게 그러는지 알아? 등짝 스매싱! 등짝 스매싱!
아, 아, 날개뼈. 아, 아, 남자 같아. 아,
<laughs> 그 지저분하게 사는 거야.
아,
내가 너네 집을 진짜 진짜 멋지게 만들어줄게. 우리 같이 집 구하자.
집꾸? 어, 그게 뭔데?
궁금아, 너 요즘 엠지들의 자취 필수템이 뭔지 알아?
어, 뭐지? 만원경, 칫솔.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 뭐지?
아니 궁금아, 넌 외계 엠지면서 그런 것도 몰라? 요즘은 셀프 인테리어로 집을 감성 있게 꾸미는 게 완전 유행이야. 줄여서 집꾸! 짠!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아니, 이걸로 집을 꾸민다고?
어, 근데 이 안에 있는 모든 게 오만 원도 안 해. 완전 가성비템이야.
어, 근데 이건 뭐야?
짠! 이거는 러그야. 미니 러그. 너무 예쁘지?
아, 너무 예쁘다.
거울 앞에 놓으면 완전 포토존 완성. 감성이거든 이런 게. 어때 어때?
내 머리에 얹어볼까?
음.
좀 모자란 것 같은데?
그리고 다음으로는 짠!
새로 된 거. 어? 뭐야? 고은이가 어렸을 때 그린 그림이야?
아니지!
우와, 고은아 대단하다. 근데 혹시 발로 그렸니?
궁금이는 뭘 모르네. 이게 바로 mid-century modern 스타일 그림이라고. 엄청 멋있지? 요런 거를 집에 하나쯤은 놔둬야 감성 인테리어가 완성되는 거라고.
아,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아.
근데 이 그림은 액자가 아니야.
액자가 아니라고?
평소에는 인테리어로 사용을 했다가 사람들이 오거나 너가 밥 먹을 때 짠!
어.
다리를 피는 거야. 대박이지?
우와, 이거 진짜 신박하다. 우리 외계에서도 먹힐 것 같아.
그치?
오.
오. 짜잔!
이건 뭐야? 텅텅 비었어.
이거는 가짜 책이야, 가짜 책. 요거를 그냥 이렇게 선반 위에 올려두거나 딱 꽂아놓기만 해도 완전 멋지고 지적인 사람처럼 보인다고.
오케이, 이 책은 합격!
어, 좋아.
또 이건 뭐야?
네, 생선 모양의 doorbell이야. 너무 예쁘지?
어, 근데 이게 뭐 먹는 거야?
아! 아! 아, 뭐야. 먹지도 못하네.
그래, 이건 먹는 게 아니라 문 같은 데 붙여두는 거야.
이걸 왜 붙여놔?
옛날에 명태를 집안에 걸어두면 나쁜 기운을 막아준다는 우리나라 풍습이 있었대. 음, 이제 내가 막히는 거야?
어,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 너가 좋아하는 테라스에 걸어놔도 소리가 되게 좋다고. 응.
이거 우리 외계 수신호로 쓰면 될 것 같아.
음, 그래?
어.
그럼 미니 러그는 이 앞에다 깔아볼까?
어, 좋아, 좋아.
너의 감성을 한번 살려봐.
어, 이거 괜찮네.
그럼 사진 찍을 때 뒷배경도 나오니까 액자를 이 뒤에 한번 놔볼까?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궁그미 사진도. 외계에서도 먹히는 mid century modern style이구만.
그럼 우리 바로 한번 사진 찍어볼까?
우와, 너무 좋아!
자, 내가 꿀팁 몇 개를 가지고 왔거든.
어.
다리 길게 나오고 싶으면은 뒤로 해도 돼. 배꼽선에서 찍어야지 다리가 길게 나온다고. 그리고 가까이서 찍을 때는 이렇게 후레쉬 내가 한번 켜볼게. 완전 느낌 다르거든? 와, 궁금한 사진 대박 잘 나왔다.
우와, 사진 되게 작게 잘 나왔다.
그치? 이게 바로 내가 이 배경을 멋지게 꾸며서 잘 나온 거지.
어.
Mid century modern style 인테리어.
맞아, 이거 외계에서도 먹히는 mid century modern style이야.
음!
이렇게 해봐야지. 어, 이렇게 해볼까? 어, 이거 괜찮네. 어, 이 포즈 좋다.